모터바이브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텔루라이드입니다. 이전 세대의 강력한 존재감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새롭게 진화한 모델이죠. 첫눈에 들어오는 것은 압도적인 외관 디자인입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로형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결합되어 텔루라이드만의 당당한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넓은 차체와 근육질의 보디라인은 한층 더 강렬하고 새롭게 디자인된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부의 엘이디 테일램프는 입체감 있는 그래픽으로 미래적인 느낌을 주며 전체적으로 완성도 높은 디자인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우드 trim, 그리고 대형 십사 인치 듀얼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세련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삼 열까지 넉넉한 공간 구성으로 가족용 에스유브이로서의 실용성도 완벽합니다. 또한 최신형 기아 커넥트 시스템을 통해 차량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원격 제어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과의 완벽한 연동도 지원합니다. 엔진 라인업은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이 중심을 이루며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특히 새롭게 개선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더욱 편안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 안전 기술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그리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아는 운전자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을 잃지 않도록 최신 안전 시스템을 아낌없이 적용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텔루라이드는 단순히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그것은 럭셔리, 실용성, 그리고 기술의 완벽한 조화입니다. 도심에서는 세련된 존재감으로, 장거리 여행에서는 편안한 여유로움을 제공합니다. 이것이 바로 기아가 만들어낸 진정한 프리미엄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스타일과 성능, 그리고 신뢰를 모두 갖춘 이천이십육 기아 텔루라이드는 당신의 다음 여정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줄 것입니다. 이곳은 모터바이브즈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